꽃장식 가격만 500, 700, 1000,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300에서 400만 원 정도. 그리고 한복 같은 경우에도 맞추신다고 하면 한 벌당 7, 80만 원 정도는 해요. 현금 예단이 주로 가거든요. 기본적으로 최소 1000만 원. 안녕하세요. 9년차 웨딩 플래너이면서 유튜브를 겸업으로 하고 있는 유튜버 쑥스런TV입니다. 특히 여자들이 좀 많이 느끼는 감정이긴 한데요. 비용이 처음에 예상했던 것보다 점점 늘어나는 경우들이 생겨요. 예상치 못하게. 근데 이게 결혼을 하다 보면 그래도 내가 한 번뿐인 결혼인데 그냥 돈 쓰고 마음에 드는 거 하자 이런 마음이 들거든요. 돈이 나가는 포인트들이 계속 생겨요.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대표적으로 드레스를 고를 때도 그렇고 웨딩홀을 할 때도 그렇고, 처음에는 간소하게 해야지 뭐 그냥 하는 데 의의를 두자라고 시작을 했지만 하다 보면 예쁜 게 자꾸 눈에 보이게 되고 예쁘면 예쁠수록 당연히 비싸게 되는 거니까 점점 눈도 높아지고 처음에는 100만 원 더 쓰고 200만 원 더 쓰고 300 더 쓰고 그렇게 점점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있어요. 애초에 나는 진짜 이 스드메나 결혼 준비에는 최소한의 비용으로 하겠다, 여기에는 정말 돈을 쓰고 싶은 생각이 없다, 딱 이렇게 아예 확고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예산을 가장 먼저 생각해서 추가되는 비용이 생긴다 그러면 그건 아예 안 하시거나 그런 분들도 많이 있어요. 예물 예단도 마찬가지로 상한선을 정해놓지 않으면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거든요. 특히 예물 같은 경우에는 보석이기 때문에 하면 할수록 500, 1000 뭐 그 이상까지도 끝도 없이 올라가는 게 예물이라서 적정하다고 생각되는 예산대를 먼저 잡으셔야 돼요. 그 안에서 고르셔야지, 그런 기준이 없으면 금액이 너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예산대가 생각했던 거에 몇 배 이상은 뛰어넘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처음에는 다이아 세트 할 생각 없고 그냥 간단하게 커플링만 하려고 예물샵에 갔는데 다이아 세트 이렇게 다 진열이 돼 있어요. 그걸 보면은, 그리고 또 이제 예물샵에서 한번 착용해보세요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착용해보는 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뭐 착용해보다 보면 예쁘긴 또 진짜 예쁘기는 해요. 다이아 세트 같은 게. 그러면 이제 예물샵에서 다른 것도 추천해주고 이것저것 보여주시고 이것저것 착용해보고 하다 보면 사람 눈이 점점 예쁜 걸 봤는데 그 아래로 내려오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결혼 반지만 간소하게 하려고 갔는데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생각지 않은 지출이 생기거나 그런 일들이 좀 생기죠. 예물 때문에 싸우는 경우는 없는데 예단은 조금 예민한 부분이라서 예단 때문에 싸우는 경우는 좀 있어요. 예단은 신부 측에서 신랑 측에 금액이나 아니면 어떤 현물이나 이런 물건을 보내는 게 예단이거든요. 예단을 생략하냐 마냐, 일단 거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예단이 들어간다고 하면 비용은 뭐 얼마까지 들어갈 것이고, 보통 그리고 예단을 하면 예단을 현금으로 드릴 때 3분의 1이나 절반 정도가 다시 신부 측으로 돌아와요. 그런 것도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 부분도 얼마를 돌려줄 것이냐, 뭐 얼마를 보낼 것이냐, 그런 부분에서 서로의 의견 차이가 있을 때 좀 다툼이 생기는 경우가 있죠. 근데 요즘에는 구매는 거의 없어요. 99.9%는 대여의 개념이 훨씬 더 커요. 구매 같은 경우에는 200에서 1000만 원까지 가거든요. 근데 한 번 대여하시는 거는 100만 원 미만으로도 가능하니까 입을 일도 없고 보관하는 것도 일이고 안 사는 게 나아요. <laughs> 장식용이고 관리하기도 힘들고 자리만 차지하고 사는 거는 별로 비추천이에요.
신랑 신부가 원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결혼이 아직까지는 부모님 잔치다라는 개념이 더 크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양가 부모님이 그동안 이제 축의금을 뿌리고 다니게 있으니까 수확할 차례다라고 해서 사돈의 팔촌까지 다 부르시는 경우가 있어요. 신랑 신부는 한 번도 뵌 적 없는 분들이 결혼식장에 더 많거든요. 어른들 하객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하객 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결혼이 본의 아니게 성대해지는 경우들이 있죠. 가전은 좀 비싼 거 사도 좋은데 가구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이나 언니들을 보니까 아기가 생기고 나면 가구가 잘 망가지더라고요, 쉽게. 요즘에 그리고 되게 가성비 좋은 가구들도 많으니까 아기 키울 때 가구가 많이 망가질 수 있으니까 초반에는 너무 그렇게 고액을 들이는 건 비추천인 것 같아요. 어차피 이 웨딩홀 식대나 대관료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축의금이 들어오잖아요. 그걸로 후불 정산하는 거라서 초기 예산에서는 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에 예산에 들어가지는 않아요. 더 드는 것들도 있어요. 왜냐면 보통 일반 예식장은 꽃 가격이 이 정도는 안 들어요. 뷔페 나오는 일반 예식장을 갔을 때 그 예식장에 여러 팀들이 예식을 하잖아요. 뭐 앞타임, 뒷타임이 있잖아요. 앞타임, 뒷타임 신부들이 이 꽃장식 가격을 공동으로 부담하는 거거든요. 근데 호텔 예식이나 뭐 소규모 예식이나 야외 예식이나 이런 데들은 신랑 신부님이 전적으로 그 예식장을 세팅하는 데 들어가는 모든 꽃장식 비용을 두 분이 비용을 부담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그 꽃장식 비용이 일반 예식장보다 비싸질 수밖에 없고, 호텔 같은 경우는 규모도 일반 예식장보다 훨씬 더 배로 넓기 때문에 그만큼 꽃장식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걸 신랑 신부님이 전적으로 부담을 해야 되니까 꽃장식 가격만 500, 700, 1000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전부 다 생화예요. 그리고 특히나 호텔 예식이나 야외 예식 같은 경우에는 꽃이 생명이에요. 그 예식장을 장식하는 데에는. 그렇다 보니까 호텔 예식을 하는데 꽃장식 비용을 아끼는 분들은 거의 없거든요. 꽃장식이 그 식장의 분위기를 좌우하는 생명이기 때문에 화려한 꽃장식을 할수록 가격은 뭐 기하급수적으로 점점 금액이 1,000만 원 이상 가기도 해요. 꽃장식 비용만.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이걸 줄여서 스드메라고 얘기해요. 이거는 평균적으로 300, 400만 원 정도가 드는데 이 부분을 최대한 나는 절약해서 아껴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00만 원 미만으로도 가능하고 300에서 400만 원 정도가 평균적인 예산대이기는 해요. 스튜디오는 웨딩 촬영. 근데 예식장에서도 사진을 찍잖아요. 그것도 이 스드메 비용 안에 들어가기는 하는데 보통 우리가 스드메라고 얘기하는 건 본식날 찍는 사진 빼고 스튜디오 촬영과 드레스 메이크업만 스드메라고 얘기하죠. 정장 같은 경우에는 저렴하게는 60만 원부터 뭐 100만 원 사이까지 있는데 보통 양복 한 벌당 평균적으로 한 80만 원 정도는 하거든요. 그리고 한복 같은 경우에도 맞추신다고 하면 한 벌당 7, 80만 원 정도는 해요. 예복이 이제 남자 정장이거든요. 신랑이 예식날 입는 수트 정장을 얘기하는 건데 이것도 금액이 200만 원대인 경우들도 있겠지만 보통은 7, 80만 원대부터 100만 원, 200만 원대까지 평균적으로는 100 전후로 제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예단은 신부 측에서 신랑 측에 드리는 현금과 현물이 합쳐진 게 예단이거든요. 근데 현금은 말 그대로 이제 돈이 가는 거고, 현물은 요즘에는 많이 안 하기는 하는데요. 뭐 이불, 반상기, 은수저 뭐 이런 걸 보내는 게 다 통틀어서 이제 예단이라고 하는데, 요즘에는 이불 세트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거의 없으니까 현금 예단이 주로 가거든요. 기본적으로 최소 1,000만 원부터예요. 근데 예전에는 이 예단이 뭐냐면 남자 쪽에서 집을 해오면 여자 쪽에서 그에 상응하는 예단비를 신랑 측에 보내는 거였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남자 쪽에서 집을 해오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이제 그렇게 불가능한 시대가 됐다 보니까, 근데 남자 쪽에서 100%까지는 아니어도 한 70% 정도는 남자 쪽에서 부담을 해야 된다라는 인식이 있는 편이라, 남자 쪽에서 신혼집 구하는데 더 많은 비용을 보탠 경우에 신부 측에서 신랑 측한테 부모님들께 예단비를 보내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기본적으로는 최소 1,000만 원이에요. 예물은 신랑 신부 결혼 반지, 그리고 신부 다이아 세트, 예물 시계, 남자 시계 뭐 이런 게 보통 통틀어서 예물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예물도 간소하게 하는 분들은 간소하게 많이 하는 편이라서 예물이라고 막 거창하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결혼 반지만 나눠 끼시는 분들이 제일 많고, 예전처럼 다이아 세트, 진주 세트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세트를 다 하시는 게 아니라, 보통 신혼여행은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제일 많이 가시는 하와이나 발리나 이런 지역을 잡았을 때 2인 예산 500만 원 정도가 그냥 평균 예산이에요. 가전도 워낙 비싸니까 하기 나름이긴 한데 가전 가구 합치면 이것만 해도 한 2천 정도는 쓰시는 것 같아요. 한 가지 특징이라면 특징일 게, 예전에 한 8, 9년 정도 전만 해도 스드메 비용은 특히나 중간대가 많았어요. 완전 저렴하게 진행하시는 합리적인 파, 그리고 완전 고가로 진행하시는 고가 진행파, 그 중간대가 제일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양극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돈을 아예 많이 쓰시던지 아예 아끼던지, 이 중간이 거의 없어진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역할을 한 데에는 고가로 진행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는 데 한몫한 게 저는 SNS가 한몫했다고 생각해요. 연예인들이 하는 것도 많이 접하게 되고 많이 보고 듣게 되는 게 많아지니까 그만큼 눈도 높아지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